옛날 어르신들이 꼭 이맘때 되면은 이게 담아 드시던 장이에요. 그래서 맛도 있고 하니까 한번 담아보세요. 자, 찌엄장 다 담았습니다. 오늘은 제가 어렸을 적에 먹던 그 찌엄장이라는 장을 담아볼 건데요. 이게 저희가 사는 충청도에서는 찌엄장이라고 불렀는데 그 각 지방마다 이게 부르는 장 이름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 찌엄장은 김치 국물을 넣고서 담는 거예요. 메주가루하고 보리, 보리쌀을 이렇게 빵거다가 쪄서 김치 국물을 넣고서 이렇게 담을 겁니다. 보리쌀을 이렇게 빵거다가 쪄서 할 건데요. 이게 마른 메주가루가 들어가고 해서 이 국물이 많이 필요해요, 이 장은. 그래서 김치 국물하고 생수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렇다고 김치 국물을 다 넣으면, 다 넣어서 농도를 맞추면 너무 과하고, 그래서 이 생수 들어가는 걸 황태머리를 사용할 거예요. 일반 이 육수는 뭐 멸치니 이런 거 안 넣고 황태머리만 아주 깔끔하고 그 맛깔스러운 맛을 내서 그 육수를 사용할 겁니다. 이 황태머리를 반을 갈랐어요. 얼른 빨리 우러나라고. 통째로 넣으면 이게 오래 끓여야 해서 이게 한 마리 반입니다. 물은 일 리터예요. 이거를 한 사십 분간 푹 삶아서 황태머리 이 국물을 만들 겁니다. 자, 이제 끓래요. 어, 너무 못해. 불 줄여야 돼.
제일 무, 제일 무서워하는 일 없는 거?
에이, 조금 불을 줄여야겠네. 너무 나면서 이게 뚜껑 열고서 한 일, 이 분 이렇게 끓여줘요. 이봐, 금방 내 끓었는데도 이렇게 국물이 노르스름하게 우러났잖아요.
음.
이렇게 중약불로 줄이고서 한 삼사십 분간 푹 우려줘요. 그러면 아주 깔끔하니 맛있는, 맛있게 우러날 겁니다. 이 보리쌀을 방앗간에 가서 빻아온 건데요. 이 보리쌀은 바로 씻어가지고 바로 가서 빵궈야 돼요. 부으면 미끌미끌해서 안 빵궈지니까. 그리고 이 보리쌀이 없으신 분들은 보리가루, 마른 보리가루 그거 사다 쓰셔도 돼요. 이 보리하고 메주가루의 비율은 메주가루 이에 보리가루 일, 이 대 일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이게 바로 씻어서 빵군 거라서 이게 마른 가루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곱게 이렇게 해가지고서 이게 촉촉하게 물을 물 줘가지고서 그렇게 만들 겁니다.
이렇게 하고서 이제 물을 됐네. 앉아서 되겠다. 마른 가루라서 익어야 되거든요, 이 가루가. 그래서 너무 이게 물을 적게 주면은 잘 안 익어요. 약간 질턱해도 상관없더라고요, 이게. 금방 또 물을 먹어서. 이렇게 해서 이제 쪄줄 겁니다. 이렇게 찜솥에 이제 쪄줄 겁니다. 밑에 이런 실리콘 이 찜기 찌는 게 없으시면 그 면보나 그 배보자기 같은 거 깔으시면 됩니다. 예, 잘 쪄져요, 이렇게 하면. 이제 찜솥에 물을 붓고 끓을 때, 끓을 때 안 쳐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물을 끓여줍니다. 이제 찜솥에 물이 끓네요. 이렇게 끓을 적에 이 보리, 보리쌀을 이렇게 앉혀줍니다. 준비해 놓은. 이렇게 해서 센 불로 이십 분간 쪄줍니다. 마른 가루라서 이게 충분히 익어야 돼요.
얼굴이 오는데 슬쩍슬쩍 보여.
<laughs> 왔다 갔다 하는 수댕만, 수댕 그릇만 하면은 거울이 돼가지고 이게 참. <laughs> 찌기 시작한 데가 이십 분이 지났네요. 다 익었을 거예요. 불은 끄고. 어, 잘 익었네요. 다 익었네요. 이제 이걸 차가웠게 식혀줘야 됩니다. 쪄는 보리쌀이 다 식었어요. 그래서 담을 거거든요. 황태머리 육수도 다 식어가지고 이렇게 받쳐서 깨끗하게 체에다 받쳐서 준비했습니다. 이제 담아볼게요. 이게 쪄는 보리쌀, 그다음에 이제 메주가루, 메주가루에 고추씨가루가 들어가요. 고추씨가루가 이게 고추씨가루가 육십입니다. 이 메주가루는 육백 그램, 또 보리쌀은 삼백 그램 이렇게 들어갑니다. 여기에다 이제 김치국물을 넣어요. 김치국물이 이게 일 리터입니다. 이게 체에다가 받쳤어요. 건지는. 이게 김치국물을 넣고 담는 장입니다. 이게. <laughs> 이게 마른 가루고 또 보리쌀도 마른 가루로 찐 거라서 수분을 많이 먹어요, 애들이. 예. 근데 김치 국물을 많이 넣으면 또 너무 과한 것 같아서 일단 일 리터만 넣고서 여기에 이제 육수, 육수도 이게 일 리터를 준비해 놨는데 농도는 이제 봐가면서 맞출게요. 메주가루가 이게 마른 거칠은, 거칠은 메주가루라서 마른 가루고 해서 이게 아마 물을 많이 먹을 거예요. 이게 좀 장이 좀 특이한, 시청자분들이 보시면 이게 좀 특이하실 거예요. 제가 이게 어렸을 때 먹던 장인데 저희 할머니가 담아주시던 이게 찌엄장이에요. 근데 저희 친정어머니도 담아주시고 했는데 할머니가 담아주던 찌엄장이 훨씬 맛있었어요. 지름하니 이렇게 담아주시던 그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저도 한번 이렇게 시연해 보는 겁니다. 이 찌엄장이 원래 이제 메주 다 먹고 이제 봄 되면 없어가지고 김치 국물 넣고서 미숫가루 넣고 이렇게 쉽게 담아 놓고서 드시, 드시던 장이라네요. 옛날에 장도 떨어지고 이래서 햇장 나오기는 좀 오래 걸리고 하니까 금방 이게 수분이 흡수돼서 아까는 지름했지만 되직해지잖아요. 여기에 이제 소금을, 김치 국물이 들어갔어도 싱거워요. 이게 간간해야 되거든요. 장은 싱거우면 대번이 변해요. 그래서 짭짤해야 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싱겁게 담으면 대번이 골마지 찌고 맛도 또 시고 이래서 금방 먹는 장이라도 조금 짭짤해야 돼요. 방부제가 안 들어가면 다 변하거든요, 이게. 어쨌든 장이라 좀 오래 두고 먹는 거라서.
말 잘하네.
네?
말 잘해.
<laughs> 장은 엄마 영역이라 그러지? <laughs> 아, 소금 더 들어가야 돼. 소금이 이게 백오십 그램을 준비했는데요. 백오십 그램이 다 들어가면 조금 짤 것 같아서 일단 이렇게 해서 소금이 녹으면 간을 한번 볼게요.
나중에 다 녹고 또 추가해도 되지?
그렇지. 원래 장은 그렇게 하는겨. 한 번에 소금을 다 넣으면 천에 없어도 이 장 맛이 쓰거든. 그래서 몇 번에 걸쳐서, 그래서 금방 내 항아리다 담지 말고서 한 이, 삼 일 이렇게 뭐 조금 담는 장은 별거 아닌데 이, 삼 일간 이렇게 뒤적뒤적 해가면 소금 녹는 대로 간 보고 또 추가하고 이랬거든. 금방 내 되지겠지? 육수 더 들어가야 돼. 물론 이게 또 지름하면 안 돼요. 이 보리가, 보리가 삭으면서 또 수분이 생겨요. 통보리, 보리쌀을 삶아서 한 건 아니지만서도 이게 빵 걷어도 이게 삭으면 또 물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 자체가 지름하면은 나중에 조금 지를 수 있어요. 근데 아직은 이게 메주가루, 이게 거칠은 메주가루가, 마른, 마른 메주가루가 물 먹으려면 한참 더 먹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영상 보여주는 그 시간에는 다 물을 안 먹어서 조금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농도를 아주 알맞게 맞추려면 제대로 일러드려야지. 아마 이게 나이 드신 분들은 다 알 것 같아. 이런 속성장은 이게 다 지방마다 담아먹는 방법이 다 틀려서 이렇게 해놓고 일단은 해놓고서 조금 시간을 좀 기다려 볼게요. 이게 수분 먹는, 먹으면 육수가 조금 더 들어갈 것 같은데 조금 기다려 봅시다. 섞고서 이 메주가 불어나게 놔둔 지가 두 시간이 지났어요. 아까는 물구스름 했는데 이게 데워졌잖아요. 봐. 네가 봐도 데워졌지?
음.
메주가루가 이제 물을 흡수해서. 그래서 여기에 아까 남겨놓은 육수를 더 넣어야 돼요. 좀 넣고서 이제 다 불어났을 것 같아요. 메주가루가. 약간 물구스름 하기는 해야 되는데 이게 지름은 안 돼요. 왜냐하면 이 보리쌀이 그 보리가루고 찐 보리, 보리가루가 조금 삭으면 이게 수분이 조금 생겨요. 많이는 안 생겨도. 그 지름하게는 맞추지 말고 약간 좀 물구스름하게 이렇게 농도를 맞추면 됩니다. 이게 육수가 일 리터 해놓은 건데 김치국물 일 리터에다가 남겨놓은 건 다, 다 넣어버려야 되겠네. 일 리터 육수가 다 들어갔네요. 황태머리 넣고 삶은 육수를 넣어서 아주 깔끔할 것 같네요, 장이. 예전 어르신들은 여기다 육수는 안 넣었는데 그냥 김치국물만 넣고 담으셨겠지. 예. 생수를 넣는 것보다는 황태머리 한 두, 두 개 정도 넣고서 이렇게 끓여서 넣고 담으면 훨씬 더 이게 맛있어요. 예. 딱 농도가 맞은 것 같네요, 지금. 요 정도로 물고수로, 왜 또 이, 왜 이렇게 약간 물고수로 해야 하냐면은 이제 밖에서 내놓고서 햇볕에 이제 바-, 햇볕도 보고 바람도 쏘여주고 해야 돼서 수분이 좀 증발될 거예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물고수로 해야 됩니다. 아, 이제 다 됐네요. 이제 간이 맞았, 맞나 이제 한번 뭐 저기 간을 볼게요. 아까 남겨놓은 소금은 다 넣어야 될 것 같네요. 예, 소금이 백오십 그램인데 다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이 장도 짭짤해야 됩니다. 다 됐네요, 이제. 소금이 녹으면 이제 항아리에다 담으면 딱 맞을 거예요. 자, 다 됐습니다. 이 장은 김치 국물이 들어가서, 김치 국물은 그 발효된 국물이라서 금방 익어요. 그래서 이것은 한 달 후면은 드실 수 있습니다. 밖에다 내놓고서 한 달 있다가 봄에 드시면 됩니다.
만들기도 그냥 어렵지 않고, 이제 지금쯤 김치 국물이 나올 때잖아요. 김치 드시고서 김장김치 국물, 그 국물로 메주가루하고 보리가, 보리쌀만 있으면 이렇게 담을 수 있으니까 한번 담아보세요. 옛날 어르신들이 꼭 이맘때 되면은 이게 담아 드시던 장이에요. 그래서 맛도 있고 하니까 한번 담아보세요. 자, 찌엄장 다 담았습니다.